여러분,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죠? 혹시나 전 아닌데요 라고 하는 분들은 삐딱한 마음을 고쳐 먹으시고, 그래도 안 되면 저한테 오지 마시고 담임 목사님께 와서 상담을 받아보시면은 이렇게 바뀌게 될 겁니다. 좋게 생각하고 <laughs> 좋게 보고 좋게 듣고 좋게 말하고 예, 좋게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앞뒤 좌우 흑파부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좋게 생각하고 좋게 보고 좋게 듣고 좋게 말하고 좋게 행동합시다. 아멘. 여러분, 집중시키려고 참 목사가 참 힘든 직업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하고 듣는 칭찬의 내용을 보면 대부분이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모습, 또 과정이 아닌 어떤 결과물을 놓고 칭찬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칭찬은 주로 눈에 드러나는 것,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고 칭찬을 한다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아주 보수적인 환경에서 커서 그런지 칭찬을 하는 것도 좀 어색해하고 칭찬을 받는 것도 좀 굉장히 쑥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억지로 칭찬을 잘 안 하려고 하고요. 여러분도 억지로 저한테 칭찬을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칭찬을 안 하셔도 제가 뭘 잘하는지는 <laughs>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다르시다는 얘기예요. 사람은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눈에 드러나는 것을 보고 판단하고 칭찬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시고 칭찬하거나 평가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겉모습, 어떤 결과물을 보고 칭찬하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의 중심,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태도, 그 사람의 자세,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칭찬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주 가난한 과부가 두렙돈을 드리는 순간 하나님께서 가장 많은 돈을 드렸다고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녀를 칭찬하신 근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실제적으로 따져보면 그녀가 드린 헌금의 액수는 아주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겨우 참새 한 마리밖에 살 수 없는 아주 적은 금액이었다는 얘기죠. 정말로 얼마 안 되는 예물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날 헌금한 사람들 중에 과부의 몇 배, 아니 더 나아가 몇십 배 헌금을 드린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사정이 그러한데도 주님께서는 그녀가 어떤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많고 적음의 기준이 세상이 말하는 많고 적음의 기준과 다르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금액을 기준으로 보고 많고 적음을 판단합니다. 오로지 눈에 보이는 액수로만 그것을 판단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의 기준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금액을 따라 눈에 보이는 액수를 보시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본래 사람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서는 그날 헌금을 내는 모든 사람들의 액수가 아닌 그들의 중심, 그들의 마음, 특별히 가난한 과부의 마음을 보셨다는 겁니다. 마음의 정성, 마음의 크기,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곧 믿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녀의 마음이 주님으로 가득 차 있었기에 그녀는 궁핍함 중에서도 가진 전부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그날의 다른 어느 누구보다 특별했기 때문에 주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과부인 그녀를 칭찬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헌금을 많이 할까요? 부자가 많이 할까요? 똑똑한 사람이 헌금 많이 할까요? 아닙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 헌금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노력하셔야 합니다. 은혜 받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은혜 받기 위해서는 찬송가도 열심히 부르십시오. 스무 개를 지정해 주셨잖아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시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샤론의 꽃 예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하나님의 나팔소리. 이 칠, 팔 월 동안에 암송을 많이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 마음속에서 은혜의 샘물이 끊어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과부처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해 보라는 얘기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가진 전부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이 자리에 오늘 예배를 드리고 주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한 사람 때문에 크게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크게 칭찬하십니다. 칭찬하신 이유는 바로 한 가지, 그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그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했기에 이토록 기뻐하고 칭찬하셨을까요?
우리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은 사람은 무명의 백부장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닌 로마 사람입니다. 로마 사람 중에서도 로마 군대의 장교, 그러니까 지휘관이었습니다. 자기 수하의 백 명의 병사를 거느리고 있는 장교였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에게 종이 있었는데 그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종이란 단어는 둘로스란 단어인데 이것은 당시 가장 하층민인 노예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계급사회에서 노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처럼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했고요. 하나의 인격체로 보기보다는 하나의 물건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주인이 죽으라 하면 그냥 죽어야 되는 하나의 재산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사회에서 이 백부장은 종을 물건 취급하지 않고 같은 한 인격체로서 그 사람을 사랑으로 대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종을 아끼고 사랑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종을 소중히 여겼고 한 인격체로 대우해 주었습니다. 당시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감동시키고 남을 만한 일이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유대인들이 그의 부탁을 들어주는 장면을 통해 우리는 그가 얼마나 훌륭한 인격을 가진 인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종이 죽게 되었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는 누구를 보냅니까? 본문 삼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보내어 그 사람을 예수께 보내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백부장으로서 힘과 권력이 있으니까 장로들을 불러다가 그렇게 명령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이 예수님 앞에서 한 말을 보면 유대인의 장로들은 백부장이 명령을 해서 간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원하여 자발적으로 백부장을 위해 예수님을 찾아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장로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본문 사 절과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아멘. 유대인의 장로들이 마치 자신의 일인 듯 자기의 일인 것처럼 예수님께 적극적으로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유대인들만큼 배타성이 강한 민족이 없다고 합니다. 자기 민족 외에는 모두 이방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민족 외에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들은 유대인 중에서도 지도자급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배타성이 강하면 강했지 덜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민족의 우월성을 엄청나게 지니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시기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다스리고 있던 때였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던 때였다는 겁니다. 로마 사람이면 꼴도 보기 싫고 생각만 해도 이를 갈고 상대도 하기 싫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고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서 백부장의 한 일들에 대해서 아주 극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부장이 자기들에게 베푼 사랑에 대해서 아가파란 단어를 써서 표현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아가파는 신적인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자기들을 그렇게 사랑한 것은 마치 신이 자신들을, 하나님이 자신들을 사랑하는 사랑처럼 조건 없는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사랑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는 노예를 재산 취급, 취급하며 속국의 사람들, 피지배인들을 착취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던 사회였습니다. 그런 사회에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백부장은 계급과 지위와 사회와 종교를 뛰어넘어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이 이렇게 한 것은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인격이 그렇게 다듬어졌기에 그렇게 행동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격도 이렇게 변화되고 다듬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독교를 흔히 변화의 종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 크게 두 가지의 관계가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알게 되므로 그동안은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 그것만 행하던 그가 이제는 자신이 좋아하던 것, 자신이 즐거워하는 것, 기뻐하던 것, 그것을 포기하고 버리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으로 바뀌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시 말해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삶의 주인이 자기 자신에서 하나님으로, 우리 주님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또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웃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자기 자신보다 조금 못한 사람을 무시하고 천대하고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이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모습으로, 그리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인격적으로 변화되었다고 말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더 나아가 사람과의 관계의 변화가 바뀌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당연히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떤 변화가, 어떤 좋은 변화가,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말합니다. 신앙생활을, 믿음생활 한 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이 되었음에도, 아니 모태 신앙임에도 불구하고 연세가 팔십인 어르신들은 팔십 년 동안 성경을 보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살았음에도 어떠한 변화도 없이 예전의 말투, 예전의 행동, 예전의 습관으로 살아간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다면 변해야 합니다. 예수쟁이로 살아가면 안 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여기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여러분의 인격과 성품이 변하여 이웃을 사랑하고 오늘 나오는 무명의 백부장처럼 계급, 지위, 물질, 뭐 학위, 학교, 종교를 뛰어넘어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면, 어떤 분들을 보면 남한테는 너무나 잘하는데 가장 가까운 사람인 남편 또는 아내, 자기 자녀, 부모에게는 잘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나의 가장 가까운 이웃은 누굴까요? 누굽니까? 네, 가족입니다. 가족. 가족. 목사님이 뭐 가끔씩 이야기를 하다가 남편이 만약에 되게 아프면 아내가 너무 잘못을 많이 했고, 아내가 되게 아프면 남편이 되게 잘못을 많이 했대요. 저는 안 아픈데 집사람이 아파요. <laughs> 그럼 그걸 대입해보면 제가 되게 못한 건데, 그 어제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뭘 못한 거지? 어? 뭐 쫙 나오더라고요. 잘하십시오, 잘하십시오. 가장 가까운 이웃은 가족이에요. 그리고 나와 같이 매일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목사님도 저를 대할 때 존중해 주세요. 이 목사님, 뭐뭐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가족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귀하게 여기고 서로 존중하고 더 많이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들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백부장의 믿음은 도대체 어떤 믿음이었을까? 오늘 본문은 백부장과 유대인들의 장로들의 모습을 대비해서 보여주고 있는 듯합니다. 백부장은 유대인 장로들에게 부탁을 한 후에 자신의 벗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지요. 본문 육 절입니다. 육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멘. 칠 절도 보십시오. 칠 절 제가 읽을게요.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여기서 감당하지 못한다는 말은 나는 가치가 없는 사람, 나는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은 자기 수하에 자기 밑에 백 명이나 되는 군사를 거느린 사람입니다. 그의 위치나 어떤 그의 명예나 그의 직위가 결코 낮지 않고 가볍지 않습니다. 가치 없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가 왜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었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구원의 주님으로 믿었습니다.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습니다. 말씀만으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떠한 분인지 정확히 깨닫고 나니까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분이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알고 깨달으면 우리 중에 일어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자신의 무능함입니다. 찬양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이런 사람은 그리스도 앞에 낮아지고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자기를 찾아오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자 어떻게 고백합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앞에 선 자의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한 반응입니다. 주님 앞에 선 자가 가져야 할 태도는 존경과 두려움 그리고 경외감으로 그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존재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유대인 장로들은 어떠했습니까? 유대인들의 장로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습니다. 단지 훌륭한 랍비 정도로 여겼다는 얘기죠. 그렇기에 스스럼 없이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앞에 서서 당당히 언급하고 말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에 반해 백부장은 그 앞에 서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기에 말씀만으로 종의 병을 고칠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둘의 차이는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믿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예수님을 단지 병 고치고 성공을 주고 잘되게 하는 존재로 인식하며 믿고 있는가? 아니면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 삶의 주관자로, 내 모든 것을 맡길 분으로 인식하고 믿고 있느냐의 차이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어떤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주님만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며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인생의 주관자시며 삶의 통치자라는 이 진리를 굳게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이 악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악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 믿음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곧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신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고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영원 전부터 계셨고 온 세상은 그분을 통해 지음받았습니다. 그분은 근본 하나님이셨으나 우리를 위해 이 목사의 부족한 부족한 죄인인 이 목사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대한민국을 주관하시고 이 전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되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알고 믿어야 합니다. 그냥 뛰어난 선생님 정도로 믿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부활의 주님으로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믿음이야말로 세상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무기가 될 수 있는 것은 나의 믿음이 뛰어나거나 간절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 하늘에서 우리를 중보하시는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악한 믿음으로 이 악한 세상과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부를 찬송가의 가사를 보십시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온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믿는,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 이 악한 세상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는 쉽게 흔들릴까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왔다 갔다 하지 않다. 삐지지 않아요. 예, 크게 웃으시는데 요만한 일로 뭐 교회를 나가니 안 나가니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아직도 그 사람의 믿음이 어린아이 같다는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하나인데 한번 다 같이 찾아볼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함께 다 찾아볼게요. 예, 찾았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성숙한 사람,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가면 이 세상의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성령 충만의 또 다른 단어는 안정감이라고 생각합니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 가득 채워져 있고 주의 말씀으로 가득 채 있으면 어떤 일을 만나도 크게 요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파도가 넘실넘실 될 때 배가 엄청나게 힘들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이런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겠다. 오늘 나오는 백부장처럼 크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나 또한 백부장이 받았던 칭찬처럼 이 대한민국 더 나아가 온 세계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날마다 결심하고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이 감당치 못한 믿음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이 약한 세상을 능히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